압살롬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니라. 압살롬이 노새를 탔는데 그 노새가 큰 상수리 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날 때에 압살롬의 머리가 그 상수리 나무에 걸리매 그가 공중과 그 땅 사이에 달리고 그가 탔던 노새는 그 아래로 빠져나간지라. 한 사람이 보고 요압에게 알려 이르되 내가 보니 압살롬이 상수리 나무에 달렸더이다 하니 요압이 그 알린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보고 어찌하여 당장에 쳐서 땅에 떨어뜨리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네게 은 열 개와 띠 하나를 주었으리라 하는지라. 그 사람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네 손에 은 천 개를 받는다 할지라도 나는 왕의 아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우리가 들었거니와 왕이 당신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삼가 누구든지 젊은 압살롬을 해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아무 일도 왕 앞에는 숨길 수 없나니 내가 만일 거역하여 그의 생명을 해하였더라면 당신도 나를 대적하였으리이다 하니 요압이 이르되 나는 너와 같이 지체할 수 없다 하고 손에 작은 창 셋을 가지고 가서 상수리 나무 가운데서 아직 살아있는 압살롬의 심장을 찌르니 요압의 무기를 든 청년 열 명이 압살롬을 에워싸고 쳐 죽이니라. 아멘. 성경을 보면 사람의 인생은 크게 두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의를 이루고 선을 이루는 데 사용되는 인생이고, 두 번째는 불의를 저지르고 악을 행하는 데 사용되는 인생입니다. 이것을 로마서 육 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인생에는 불의의 무기로 사용되는 인생이 있는가 하면 의의 무기로 사용되는 인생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식을 낳았다고 해서 다 똑같은 부모가 아닙니다. 어떤 부모는 사랑과 희생을 통해 자식을 바르고 건강하게 세우는 부모가 있는가 하면 어떤 부모는 자신의 이기심과 욕망을 채우기 위해 자식을 파괴하고 상처 주는 부모가 있습니다.
회사를 다닌다고 해서 다 똑같은 직원이 아닙니다. 어떤 직원은 열심히 자기 일에 충성해서 회사에 유익을 끼치는 직원이 있는가 하면 어떤 직원은 몰래 회사 돈을 횡령해서 회사의 존립 자체를 위태롭게 만드는 직원이 있습니다. 교회에 출석한다고 해서 다 똑같은 교인이 아닙니다. 어떤 교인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우들을 사랑해서 교회에 덕을 끼치고 교회를 든든히 세우는 교인이 있는가 하면 어떤 교인은 가는 곳마다 갈등을 일으키고 없는 말을 퍼뜨려서 교회를 허물어뜨리는 교인이 있습니다. 이처럼 어디를 가든지 의의 무기로 쓰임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불의의 무기로 쓰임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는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의의 무기로 쓰임받아야 합니다. 절대 불의의 무기로 쓰임받으면 안 됩니다. 불의의 무기로 쓰임받는 것은 그 자체가 인생의 가장 큰 저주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하고 그의 남편 우리아를 암몬 자손의 칼로 죽였을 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징계하고 심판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징계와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신 사람이 누굽니까? 불의의 무기로 쓰임받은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압살롬이었습니다. 압살롬은 형 암논을 죽였고 민심을 훔쳐서 반역을 일으켰습니다. 아버지의 후궁들을 취했고 다윗을 죽이기 위해 이스라엘 전군을 이끌고 전쟁터로 나왔습니다. 압살롬의 이런 행태는 다윗의 죄를 징계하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경륜 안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압살롬을 불의의 무기로 사용하신 것이지요. 그렇게 불의의 무기로 쓰임받은 압살롬은 결국 어떤 결말을 맞이했습니까? 전쟁터에서 도망치다가 머리카락이 상수리 나무에 걸려 대롱대롱 매달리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압과 그의 병사들이 던진 창에 맞아 비참하게 죽고 말았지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 하나가 생깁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압살롬을 다윗의 죄를 징계하고 심판하는 불의의 무기로 사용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오직 압살롬을 통해서만 다윗을 징계하고 심판하셔야만 했을까요? 이것에 대한 대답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굳이 압살롬이 아니었어도 하나님께서는 얼마든지 다른 사람을 통해 다윗을 징계하고 심판하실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압살롬은 자기 스스로 불의의 무기가 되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악한 도구로 쓰임받다가 결국 비참하게 죽임을 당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불의의 무기로 쓰임받는 사람은 구체적으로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며칠 동안 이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끝까지 미움과 섭섭함을 내려놓지 않는 사람입니다. 압살롬이 불의의 무기로 쓰임받게 된 결정적인 사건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이복형 암논이 자기 여동생 다말을 성폭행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다윗이 암논에게 합당한 처벌을 내리지 않은 사건이었지요. 그 사건에서부터 압살롬의 인생은 엇나가기 시작했고 형을 죽이고 아버지를 죽이겠다고 달려드는 폐류나 불의의 무기가 되고 말았습니다. 사실 압살롬에게도 할 말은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복형이 자기 여동생을 성폭행할 수 있고 어떻게 그런 악행에 대해서 아버지 다윗은 아무 처벌도 내리지 않을 수 있는가? 인간적으로 생각해보면 압살롬 안에 있었던 미움과 섭섭함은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압살롬이 자기 안에 있는 미움과 섭섭함을 처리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압살롬은 얼마든지 암논을 찾아가서 적극적으로 항의를 하고 다말을 책임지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또 아버지 다윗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율법을 토대로 강력한 처벌을 호소할 수 있었습니다. 어떻게든 자기 안에 있는 부정적인 감정을 합법적으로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압살롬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자기 감정을 완전히 숨기고 암논과 아버지에 대한 미움과 섭섭함을 계속 증폭시켜 갔습니다. 암논을 죽일 계획을 치밀하게 세웠지요. 한마디로 압살롬은 끝까지 미움과 섭섭함을 내려놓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점점 마귀를 닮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압살롬이 불의의 무기로 쓰임받게 된 첫 번째 이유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누구에게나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화가 나고 억울한 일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비상식적이고 몰상식한 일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마음속에서 자연스럽게 미움과 섭섭함의 감정이 생기고 부정적인 감정이 생깁니다. 그럴 때 그 부정적인 감정을 빨리 내려놓지 않고 계속 곱씹으면 원망과 살기가 증폭되면서 우리 영혼은 하나님의 성전이 되지 못하고 마귀의 처소가 됩니다. 성령이 나를 다스리지 못하고 마귀가 나를 다스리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 의의 무기로 쓰임받지 못하고 불의의 무기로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경륜은 성취되지만 나 자신은 가장 비참한 인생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켰던 아돌프 히틀러는 평상시에 두 부류의 사람을 매우 싫어했답니다. 첫 번째는 유태인이었고 두 번째는 여자였답니다. 그래서 히틀러는 유태인을 육백만 명 이상 학살했고 평생 여러 명의 여자를 건드렸지만 한 번도 결혼하지 않고 독신으로 살았습니다. 거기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 히틀러의 아버지는 장사를 했습니다. 이쪽에서 물건을 사다가 다른 지역에 파는 일을 했지요. 그러다 보니까 한두 달 이상 집을 비우는 일이 다반사였습니다. 그때마다 히틀러의 어머니는 옆집에 살던 돈 많은 유태인 남자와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면서 히틀러는 유태인과 여자에 대한 미움과 증오를 키워갔지요. 그러면서 히틀러는 점점 괴물로 변해갔고 일평생 수많은 유태인을 학살하고 수많은 여자들을 농락하는 불의의 무기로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결국 히틀러는 전 세계를 전쟁의 수렁으로 몰아넣었고 마지막에는 스스로 권총을 쏴서 목숨을 끊는 비참한 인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일 절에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에 말씀합니다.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내 마음속에 누군가를 향한 미움과 섭섭함이 가득하다면 그 사람은 지금 어둠 가운데 있는 것이고 마귀에게 사로잡혀 있는 것입니다. 그 상태가 계속되면 절대 의의 무기로 쓰임받지 못하고 불의의 무기로 쓰임받게 됩니다. 따라서 내 마음속에 누군가를 향한 미움과 섭섭함이 있다면 최대한 빨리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원수였던 나를 십자가에서 온전히 용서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다시 붙잡아야 합니다. 내 안에 있는 미움과 섭섭함을 계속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 인생은 불의의 무기가 아닌 의의 무기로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심판의 도구가 아닌 영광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